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일 미국 조지아 애틀란타에서 새벽 여섯 시 삼십오 분에 말씀을 녹음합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로 삼십이 절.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최초의 사람, 영적인 인간 아담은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을 어김으로 그 영이 죽고 말았습니다. 아담 이후의 모든 사람들은 아담이 가진 사망을, 그 죄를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영이 죽은 인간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율법을 주셔서 죄가 무엇인지를 알게 하셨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을 보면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이미 죽은 아담의 영을 물려받은 모든 인류는 예수께서 세상을 심판하시는 그날에 모두 지옥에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 죽은 아담의 영을 가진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시내산에서 율법을 주셨으니 율법은 죄가 무엇인지를 알게 하고 그 율법을 인하여 사람들을 심판하려고 하십니다. 예수께서 모든 심판을, 율법으로 말미암는 모든 심판을 대신 지셨으니, 그래서 예수를 믿는 자들은 율법의 심판을 받지 않고 자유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날에 심판을 받는 것은 율법의 정죄로 인함입니다.
마지막 예수 오셔서 세상을 심판하시는 날, 심판을 받는 것은 무슨 법에 의하여서냐? 바로 율법의 저주, 율법의 심판을 인함입니다. 그, 그 심판을 대신 예수께서 짊어지심으로 인해 우리는 더 이상 심판받을 이유가 없고, 나의, 내가 받을 그 심판은, 내가 받을 그 죄는 예수님이 대신 가져가신 것입니다. 예수께서 대신 담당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심판을, 형벌을 대신 지신 것은 내 죄의 대가, 내 죄를 대신 지신 것이 되는 것이고, 이미 죽어있는 아담의 영을 가진 사람들에게 율법을 주신 것이니, 이 죽은 문제, 이 죽어있는 영의 문제는 예수께서 부활하심으로 인하여 해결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은 첫째, 우리를 마지막 심판의 날에 그 심판에서 자유케 하는 것이요. 또 둘째, 예수의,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인하여 우리의 죽어있는 영을 살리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으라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으면 율법의 심판에서 내가 자유하게 되는 것이고, 예수를 믿으면 죽어있는 내 영이 예수의 부활하심 그 생명으로 살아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팔 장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로 삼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예수를 믿음으로 자유를 얻고 예수를 이미 믿은 사람들은 그 자유를 충만히 기뻐하시기를 이 새벽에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